우리가 보면은 여기 이 포럼이, 저희들이 포럼이 네 가지가 있습니다. 이 포럼이. 첫 번째가 심리 포럼이 있고, 두 번째가 외도 심리 포럼이 있고, 세 번째가 성심리 포럼이 있고, 그 다음에 네 번째가 성기능 포럼이 있습니다. 자, 왜 포럼이 이렇게 많냐? 라고 사람들이 늘 얘기를 많이 합니다. 심리 포럼은 우리가 배웠던 마음교육에서 배웠던 이 마음이론을 가지고서 인간에 연결되어 있는 심리들을 하나씩 하나씩 바로 응용하는 곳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우리가 배웠던 내용을 가지고서 어떻게 응용을 해 나가느냐 하는 거예요. 듣도 보도 못한 얘기들이 많아요. 그래서 그래서 기존에 나와 있는 걸로 내가 알고 있는 지식이 있어? 지식이 있는 상태에서 심리 포럼에서 논제로 해가지고 발표된 걸 이렇게 보면 어 이건 틀린데 틀린데 라고 얘기하는 게 부분이 많이 생겨요. 왜 그래요? 마음 이론에 관련되어 있는 내용이 들어가 있지 않기 때문에, 그거를 자기 지식이라고 생각하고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물론 틀린 건 아니에요. 그게 틀린 건 아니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런데 요 마음 이론에 관련되는 거를 심리에 적용을 해가지고 응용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사실은 여러분들에게 가장 중요한 게 심리 포럼이거든요. 일상생활을 해나가면서 우리가 매스컴이 됐던 내가 일상생활을 해나갈 때 어, 저 심리는 뭐지? 라고 할 때 그 심리를 여기에서 응용을 하거든요. 여기에서. 그래서 심리 포럼이 바로 응용을, 이 포럼들은 다 응용을 하기 위한 곳인데, 요 심리 포럼은 특히 마음 이론에 관련되어 있는 것을 진행을 하는 곳이에요. 마음 이론을 풀어나가는 곳이에요. 그래서 심리 포럼이 굉장히 중요한 곳이거든요. 그런데 심리 포럼 참여율이 굉장히 낮아요. 그 얘기는 무슨 얘기예요? 관심이 없다는 얘기예요, 지금요. 사람들이. 상관없어요. 어차피 기록은 계속 남으니까. 자, 그런데 성심리 포럼은 뭐냐? 요번에 책에 나와 있지만 성마음 이론으로, 성마음 이론으로 성에 대한 거를 관련돼서 해석을 하는 곳이에요. 그래서 기존에 나와 있는 성하고 완전 판이하게 달라요. 왜? 성마음 이론으로 해석을 하고 있는 곳, 여기 응용하는 곳이거든요. 성마음 이론을 응용하는 곳이에요. 이 포럼이. 자, 그런데 이 외도 심리 포럼하고 성기능 포럼이 딱 보면은 왜 하필이면 이 불편한 주제를 다루고 있습니까? 라고 얘기를 합니다. 외도 심리 포럼이 바로 외상 트라우마에 관련된 쪽, 특히 외도 트라우마에 관련되는 외상 스트레스 장애를 세계 심리가 고장나는 유일한 심리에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 곳이 바로 이 외도 심리 포럼이거든요. 그래서 마음 이론을 가지고서 외도만 전문으로 다루는 곳입니다. 마음 이론을 가지고서 해석하는 거예요. 외도의 현상. 현상이 얼마나 많은데요. 수천 수만 개예요. 제가 죽는 날까지 외도 심리 포럼에도 논제는 세고 셌어요. 왜? 그만큼 심리는 광범위하다는 얘기예요. 어느 하나가 맞다 틀리다를 논할 수 있는 곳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거를 초질관 똑같이 지금 벌써 백사십일 회차인데 이, 이 수많은 것들을 왜 이걸로 해석이 가능하냐? 바로 원리를 가지고서 그렇게 될 수밖에 없는 이유를 하나하나 설명을 드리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면 공감 가는 부분들이 생각보다 많은 이유가 바로 원리를 가지고서 이거를 해석을 하기 때문에 그래요. 요거는 외도에 한정돼 있어요. 자, 그런데 성기능 포럼은 또 왜 다룹니까? 바로 성마음 이론에서 성기능 장애가 발생되는 원인이 강력한 성트라우마 때문에 발생하거든요. 신체 문제가 아니에요. 나이가 들어서 그 다음에 내가 뭐가 문제가 생겨서 그래서 발생하는 게 아니에요. 성기능 장애는. 제가 보니까 이 관련되어 있는 성마음 이론에 의해서 이 성상처가 얼마나 크냐에 따라서 성기능 장애가 발생되는 원리를 찾아낸 거예요. 그렇게 되다 보니까 이게 중증 성트라우마거든요. 그래서 중증 성트라우마에 관련되는 부분을 성마음 이론으로 해석하는 거예요. 그래서 네 개의 포럼을 운영을 하는 겁니다. 왜? 외도와 성기능 장애는 중증 트라우마이기 때문에 그래요. 중증 트라우마를 다루는 것이 없거든요. 근데 되게 불편해요. 굉장히 불편한 주제거든요. 이 불편한 주제를 그래서 과감하게 포럼으로 운영을 하는 것이고, 그리고 성심리 포럼과 심리 포럼을 운영을 하면서 응용력을 키워주도록 그렇게 만들어요. 여러분들이 일상생활에서 배웠던 내용, 즉 치료교육을 하면서 내가 배웠던 내용을 일상생활에 그대로 적용했을 수 있게끔 하는 응용하는 곳이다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자, 그런데 이 포럼을 왜 운영하냐? 이 포럼을 운영하는 목적이 있어요. 그 첫 번째가 뭐냐면 이 치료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실제 자기가 치료, 여기는 치료법이 없습니다. 응용하는 곳이지 치료법이 아니에요. 그런데 이거 가지고서 조금 보면서 뭐 한다? 그거 볼 것도 안 된다 그랬죠. 의존하게 되면은 무너진다고. 그런데 사람들은 조금 보니까 심리가 좀 괜찮아져. 와, 맞아. 공감됐어. 누가 공감하래요? 그거를 응용하는 곳일 뿐이라고 해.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도 치료법이 아닌 건데, 치료하는 사람들에게 뭘 하냐면 이거를 하나하나 보면서 뭘 가졌습니까? 응용력을 가지라고. 본질을 가지고서 응용하는 방법을 배워가라고. 그래서 치료의 목적을 가진 사람들이 있어요. 그래서 치료의 목적을 가진 사람들이 그 영상을 보고 전체 영상을 본다든가 이렇게 가면서 의지를 갖고 또 노력해가고 의지를 갖고 노력해가고 한다든가, 아니면 이 자리에 와서 직접 공감하고 느끼고 질문하고 그러면서 가시라고 이 치료의 목적으로 운영을 합니다. 그래서 치료를 필요로 하는 사람들도 많이 옵니다. 자, 두 번째는 뭐가 있냐면은 이 내용에 관련되어 있는 부분을 궁금한 사람들이 있어요. 실제 어떻게 만들어지고 이게 어떻게 되는지를, 그래서 치료가 필요한 사람들이 있어요.
이 치료가 필요한 사람들에게 이런 방법, 이런 원리에서 이렇게 나왔으니까 그만하고 빨리 치료하세요. 아, 그렇구나. 치료 방법이 없는 게 아니구나. 그러면은 뭘 만듭니까? 여기도 치료한다, 저기도 치료한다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그거 이렇게 보고 이렇게 보고 비교 분석하고 뭐라고 이러면서 내가 어, 정확한 방법으로 어떻게 치료할지에 관련되어 있는 거를 배우시라고. 그래서 치료가 필요한 분을 위해서 만들어 놓기도 했습니다. 이 포럼이 운영하는 이유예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뭐냐면 이거에 관련되어 있는 거를 가지고서 내가 또 다른 삶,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에게 행복을 만들어주고 다른 사람들을 치료해주고 하는, 일단은 우리가 보면은 전문가라든가 이런 사람들을 위해서도 오픈을 해놓은 거예요. 물론 응용해 쓰는 사람 많이 있어요. 상담에서 응용해 쓰는 사람도 많이 있고 자기 책을 내는 데서도 응용해 쓰는 사람 많이 있습니다. 감사할 일이에요. 그냥 그렇게 쓰면 돼요. 그래서 요거 이런 사람들을 필요로 하는 사람들이 오도록 그렇게 이 세 가지의 목적을 갖고 있거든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만약에 저한테 선생님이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되나 뭘 해야 되나 하고 저한테 상담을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제 딸이 조울증입니다. 어떻게 할까요? 그러면 왜 그걸 상담으로 물어보나요? 이 포럼이 이렇게 다 열려 있는데 어디서 물어보면 됩니까? 심리 포럼에 와서 물어보면 되거든요. 이 자리에 앉아서 그 자리에서 바로 물으면 그 자리에 바로 답변 나가요. 그런데 이메일로 가게 되면은 제가 이메일 답변을 미주알고주알 써야 돼. 저 쓰는 거 시간 걸리거든요. 생각보다도. 말로 하는 거는 쉬워요. 그런데 쓰는 거는 시간이 걸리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그러지 말고 어디 어디를 참고하세요. 이렇게밖에 얘기를 못 해주는 거예요. 그걸 미주알고주알 제가 에이포 몇 장씩 해가지고 그걸 답변을 보낸다. 그거는 오 분만 설명해도 될 일인데 여기 오시면 돼요. 치료가 필요한 사람들은 상담보다도 여기 오시면 돼요. 이거 왜 만들어진 것 같아요? 그러면 상담 대체용이에요. 이 치료를 필요로 하는 사람들한테 상담을 대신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이게. 이게 얼마짜리인데요. 여러분들 궁금한 내용 어지간한 거 지금 이미 영상에 다 있어요. 수천 개씩이나. 왜? 안 본다는 얘기예요? 그거 볼 시간 없어. 본인은 시간이 없어요. 그리고 대신 제 시간을 뺏으려고 들어요. 왜 저한테 상담 신청합니까? 영상에 다 있는데. 여기만 하더라도 천 개가 넘어요. 한 천, 천, 한 이백 개 돼요. 여기도 천 개가 넘고요. 성심리 포럼도 만만치 않아요. 몇백 개씩 다 넘거든요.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거 안 보고 뭐를 합니까? 물어보는 것부터 시작을 해요. 누가 상담하래요? 상담하지 말라니까. 그래서 영상을 보면서 스스로가 이 자체가 상담이거든요. 그래서 치료를 필요로 하는 분들이 상담 굳이 하지 말고 거기서 보면은 이런 내용이다. 아, 그럼 내가 저거 다음에 한번 참여를 해서 내가 꼭 한번 물어봐야 되겠다.
그게 상담이에요. 그러면 여기서 답변 나옵니다. 누군가가 또 질문합니다. 어, 저런 질문도 있었네? 그러면서 나름대로 이거 하나씩 하나씩 자기가, 그게 상담 기법이거든요. 그걸 집단 상담이라 그래요. 집단 상담은 특정한 사람을 대상으로 가는 게 아니라 한 사람이 질문한 걸 가지고 여기 전체에 있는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알아갈 수 있는 이렇게 해석을 해주는 거거든요. 그게 집단 상담이에요. 집단 상담이 할 줄 알면은 얼마나 무서운 상담인데요. 그래서 여기에 가능하면 참여를 하세요라고 합니다. 상담 필요한 분들 참여하면 돼요. 와서 직접 보고 듣고 느끼고 필요한 거 궁금한 거 질문하면 돼요. 그런데 대부분들 그걸 안 합니다. 왜 안 합니까? 자기가 이메일로 한 번만 주면은 답변 주는 줄 알아요. 이메일로 답변해가지고 그렇게 해서 치료될 것 같았으면 그럼 뭐하러 치료교육 만들고 뭐하러 치료 프로세스 네 단계 걸치는 이 어마무시한 그런 치료 프로세스를 하고 뭐하러 이걸 운영을 합니까? 그래서 사람들에게 이 포럼을 운영하는 건 세 가지의 목적을 가지고 있어. 치료하는 사람들이 치료의 연장선에서 이거를 응용해 가도록 하기 위해서, 그리고 의지와 노력을 해갈 수 있도록 그렇게 가는 과정에서 필요한 이 치료의 목적을 갖고 있고, 설령 내가 치료 시작을 안 했어. 상담이 필요해. 그러면 치료에 관련되어 있는 내가 필요로 하는 내용들을 보고, 그리고 난 다음에 내가 어떻게 가야 되겠구나 하는 자기를 방향을 만들어가는 그런 용도로 쓰는 거거든요. 그리고 상담이 필요하다 그러면 포럼에 와서 직접 질문하면 돼요. 심리 쪽에 대해서도, 외도 쪽에 대해서도, 성에 대해서도, 성기능에 대해서도 얼마든지 할 수 있거든요. 어지간한 거 이 네 개의 범주 안에 다 들어있어요. 여러분들이 힘들어하고 어려워하는 건 이 네 개 범주 안에 다 들어있거든요. 자, 그러고 난 다음에 우리 또 전문가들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여기에 필요에 의해서 그냥 이렇게 오고, 그리고 자기 필요에 의해서만 가고, 그건 전문가들 소질이 없는 거예요. 여기 뭐 하는 데라 그랬습니까? 응용하는 데잖아요. 내가 전문가 과정에 못 나오더라도 포럼에 관련되어 있는 내용, 그리고 내가 궁금했던 내용, 이런 것들을 자꾸 물어보고 질문하고, 그 사람들이 현명한 사람들이에요. 이런 사람들을 위해서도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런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 포럼을 참여, 포럼에 참여하는 게 왜 그렇게 중요한지를 전혀 몰라요. 여러분들은 미쳤습니까? 전체 영상 보면 되는데. 근데 여기 왜 왔어요? 살아있는 거를 보는 것과 그 다음에 그냥 영상 속에서 왔다 갔다 거리는 거는 차이가 엄청난 차이를 갖거든요. 예, 그거, 그거에 관련되는 공감하는 게 엄청나게 강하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 직접 오는 거예요. 그래서 직접 오는 거는 그냥 영상, 전체 영상 다섯 번, 여섯 번 보는 것보다 여기 직접 오는 게 훨씬 효과가 크다라는 말을 굉장히 많이 하는 거예요. 특히 여기 와서 질문 하나 했다 그러면 지금 이 시간 전체가 하나도 빠짐없이 다 기억납니다. 하나도, 그건 내 거예요. 이 포럼 시간이 내 거예요, 그냥요. 근데 질문 안 하고 가만히 있으면 한 오십 퍼센트 이하로 절감이 확 됩니다. 그런데 영상을 보는 분들은 보고 또 보고 또 보고 또 봐야 돼요. 안 그러면 내용이 막 스쳐 지나가요.
공감을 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러거든요. 그걸 여러분들이 참고를 해서 아, 포럼을 참여하는 목적이 총 세 가지로 구성되어 있고, 특히 상담을 필요로 하는 분들은 포럼 영상 다 있어요. 검색하면 다 나옵니다. 카페를 가도 다 있고, 그리고 유튜브 가도 다 있어요. 그걸 여러분들이 참고를 해주시면 됩니다.